신명기 십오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시편 사십팔 편 구 절인데요. 성경은 시편 사십팔 편 구 절 말씀 찾으시고 순서지에 있는 말씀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시편, 아, 신명기 십오 장 구 절에 있는 말씀 먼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아멘. 시편 사십팔 편 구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은 나는 무엇을 생각했는가 라는 제목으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한 해 동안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았는지, 우리의 생각 중에서 이런 생각이 있지 않았는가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뭐냐면요, 신명기 말씀이 그랬습니다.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악한 생각을 하고 살았나. 여기서 악한 생각이 뭐냐 하면요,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니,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칠 년마다 면제년이 돼가지고 어, 빚도 다 탕감해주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이제 돈을 빌려줘도 어, 칠 년째 빌려주면은 받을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대개 일 년째, 이 년째 이렇게 빌려주면 그 횟수만큼 사용료가 결정이 돼요. 횟수가 많이 나오면은 사용료가 마-, 많아지고 횟수가 적게 나오면은 이제 사용료가 적어지는데, 이제 돈을 빌려달라고 하니까 보니까 바로 내년이 면제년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계산을 하고 보니까 내 형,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그러니까 곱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보는, 꼭 이럴 때 돈을 빌려달라고 그러냐 그러면서 계산을 다 해보니까 내가 더 손해를 보는 거잖아요. 받을 것도 없게 생겼고 그렇게 되니까. 그런데 이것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는다. 이것이 악한 생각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악한 생각이다.
형제가, 형제가, 형제가 그렇게 어, 상황이 그래서 이제 도움을 달라라고 했는데 그것을 계산을 해가지고 뿌리친다 이거죠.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이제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이 형제죠. 이 사람도 믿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기도한 하나님, 제가 참 도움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이제 기도를 할 거다 이거죠. 그러면 너한테 죄가 되리라. 그 말씀입니다. 여기서 여기서 이, 이, 이 믿는 분이 하나님의 백성이 생각을 한 것을 가만히 보면 죄된 생각을 했다라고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된 생각. 그러니까 특별히 뭐 사, 누구를 미워했다거나 또 시기 질투했다거나 또 누구한테 험담한 그런 생각을 했다거나 또 나쁜 생각을 한 게 아니고 보면은 그 계산을 한 생각을 한 거죠. 계산을 해서 인색한 생각을 한 것. 인색한 생각을 한 것. 이것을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 해를 돌아보면서 이런 인색한 생각을 한 것은 없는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감정 중에서 생각이 있는데, 아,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마음을 주셨고 기회를 주셨는데 내가 여기에 있는 말씀처럼 이런 계산을 해가지고 곱지 않은 마음을 갖고 내 생각에 품고 살지는 않았는가. 그러니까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이 실행을 한 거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싹 이제 왔던 거죠. 왔던 거죠. 거기에 대해서 그러지 마라. 이것은 죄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죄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생각으로 우리가 죄를 지을 수가 있는데 이런 계산도 죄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한 해 동안 생각이, 생각 중에 이런 생각이 있었다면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시편 사십팔 편 구 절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했다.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했다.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는 그 생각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생각해라. 내가 하나님의 자비로 내가 산다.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 하나님께서 내게 긍휼을 베풀어 주셔 산다. 이런 생각을 먼저 하라는 거죠. 어떤 일을 당할 때.
그 생각이 먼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서, 주의 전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전에 모여가지고 성전에 모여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아, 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 가운데 살았구나. 하나님의 인자하심 가운데 살았구나. 만약에 하나님께서 인자하지 않으셨다면 나는 한 주간 동안 맞아 죽었을 거다. 하나님께. 진짜 하나님께 맞아도 보통 맞은 게 아니다. 한 대씩만 때리셔도 내가 한 대만 맞았겠어요? 이리저리 온통 맞고 살았었겠죠. 그래서 하나님 때리신 게 펀치가 얼마나 세시겠어요. 그러니까 죽지 못, 죽, 거의, 거의 죽음이었을 거다 생각을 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한 대도 때리지 않으시고 봐주셨어요. 봐주셨어요. 이 하나님의 인자를 생각하면서 어떤 사람을 보고 어떤 사건을 보고 어떤 일들을 보면 거기에서 해결점이 생긴다는 거죠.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놓고 살면, 내가 하나님의 자비와 인자로 산다는 생각을 놓고 살면 내가 당당해지거든요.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나보다 못하거나 뭔가 부족한 것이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아주 냉정하게 이야기할 수 있고, 그렇죠. 하나님께서 만약에 이분이 면제년이 가까워서 있지만 형제가 좀 도와달라고 그랬을 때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지라고 해서 그런 생각을 먼저 했다면 이런 생각을 하지 않는다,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다 원하시는 거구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구나. 또 하나님께서 또 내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구나 생각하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렇다면 내가 힘을 할 수 있는 만큼 내가 하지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을 거다 이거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내가 받고 산다는 생각이 없으니까 이 계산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된다는 거죠. 우리 생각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내게 있구나라는 것을 항상 머릿속에 생각하고 살아. 그 생각을 놓고 살자는 거죠. 그렇게 사셔서 또 한 해를 돌아오면서 그런 생각 없이 내가 뜻없이, 그런 생각 없이 아무 생각 없이 누구한테 말을 확 뱉었다거나 누구한테 아주 냉정하게 말을 했다거나 누구한테 아주 매말차게 얘기를 했다거나 그러면 너에게 죄가 될 수 있다. 그게 어떻게 보면은 내가 손해 안 보려고 이야기를 정확하게 한 거지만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는 죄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한번 돌아보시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 없이 생각한 것들 있다면 회개하고 앞으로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먼저 생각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로 산다는 생각을 하면서 승리하시는 말씀 안에 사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제가 한 해 동안 무엇을 생각하고 살았는지 돌아봅니다. 특별히 생각 중에서 제 마음속에 주님의 인자하심 가운데 산다는 생각이 없어서 냉정하고 매몰차고 또 아주 야박하게 말했던 거 있다면, 행동한 거 있다면 회개합니다. 주님, 주님의 인자하심을 생각하면서 너그럽고 자비롭고 나도 인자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